안녕하세요. 저는 27살 이상훈이라고 하고요. 크림에서 재직 중에 있습니다. 의류 정가품 보는 일이랑 간단한 QC 체크 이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 소지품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오늘 짐을 많이 가지고 오다 보니까 갖고 온 짐을 다 수납하기 좀 불편해서 쇼핑백에 담아왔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제 안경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애쉬 컴팩트라는 브랜드의 타르 제품입니다. 제가 안경을 즐겨 착용하게 됐던 계기가 된 안경인데 하트시그널 김현우님을 보고 아넬형 안경의 매력을 느껴서 찾아보다가 좋은 가격에 딜이 떴길래 구매한 제품입니다. 아넬형 안경을 쓰게 되면은 제 나이대에 비해서 조금 더 나이대가 있어 보이기도 하고, 아넬형 안경 자체가 어떤 옷에나 좀 잘 묻어나는 편이기도 하고, 이제 니트나 가디건 같은 거에 안경을 써도 그 착장을 좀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느낌이 있어서 즐겨 착용하는 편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투디터라는 곳에서 구매한 안경인데, 여기 브랜드가 품질에 비해 가격이 저렴한 편이라 가성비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구매하게 됐습니다. 얘도 이제 동일하게 아넬형 안경테인데 이쪽에 보시면 옆쪽 금색 부분이 조금 멋있다고 느껴져서 구매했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구매처는 잘 모르겠는데 제가 집에서 쓰는 안경이 좀 이런 철제 안경인데 나이가 좀 과하게 많이 들어 보여서 착용을 잘 안 하는 편인데 이 안경테는 조금 은색이라 그게 반감되는 게 있어서 즐겨 착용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젠틀몬스터의 선글라스인데 틴트 선글라스가 유행하면서 그런 류를 사고 싶다가 이제 첫 선글라스라 조금 어두운 계열을 사자 싶어서 샀었는데 막상 구매하고 써본 적은 없는 보관만 한 선글라스입니다. 선글라스라는 품목 자체가 평상시에 쓰기에는 많이 화려한 느낌이 강해서 저는 이게 쉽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보관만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안경은 이제 투디터의 안경인데 브라운 색깔이 좀 사람을 차분하게 해주는 느낌이 있어서 저렴하길래 같이 구매했습니다. 가을 같은 느낌에 좀 잘 어울리는 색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안경은 약간 나사가 없는 안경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튕기는 게 조금 느낌이 신기합니다. 최근에 이제 환승연애라는 프로그램에서 출연자 중에 그 규민님이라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쓴 안경이 조금 제 마음에 드는 것 같아서 금자안경의 제 안경인데 지금은 단종돼서 구매는 조금 어려운데 비슷한 안경테가 그쪽에 있어서 좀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저희 안경이란 렌즈를 꼈을 때는 하나의 패션 소품이라고 볼 수 있고, 렌즈를 뺐을 때 막상 집에 있을 때는 그냥 세상을 보게 해주는 눈이라고 생각합니다. 패션 소품으로 요즘은 많이 쓰지만 안경 자체가 어쨌든 저의 부족한 점을 채워주는 하나의 소품이기 때문에 없으면 너무 불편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런 유튜브 출연 같은 게 처음이라 조금 많이 긴장되고 떨렸는데 나름 재미있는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저의 가방 안 물건과 안경을 소개하는 시간이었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